결론은 미국이 하라는 대로 하라 소리 아닙니까?
America first.
I'm gonna country fire than I and my country!
평화협정이 바로 눈앞에 있었어.
대한민국 대통령 한경재입니다.
강철비 1도 결국에는 한반도가 주인공이고 강철비 2도 정상회담도 이 한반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우리의 땅이 주인공이고 이 우리의 땅이 갖고 있는 어떤 아픔과 역사적 의미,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땅에 대한 의미는 어떻게 정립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질문들이 있는 거죠. 근데 강철비 2는 좀 더 이제 국제 정세 속에 놓인 이 한반도를 좀 더 냉정하게 바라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더 차갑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이 영화를 보시는 분들에게 더 큰 질문을 할 수 있는 그런 영화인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정말 준비하기 어려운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너무 이상적인 캐릭터여서.
<laughs> 네. 네.
예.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남북 정상회담을 주도했던 어떤 대통령들의 어떤 그런 역사, 그런 것들을 잠깐 살펴보고, 그리고 어떤 그분들이 어떤 정서로 이 한반도를 들여다봤는지에 대한 어떤 개인적인 철학이나 그리고 한 정치인으로서의 어떤 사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얼마만큼 이 우리 민족에 대한 연민과 역사에 대한 연민, 그것을 통해서 사실 영화를 끌고 가는 스토리는 이 세 지도자가 잠수함에 갇히면서 약간 해악과 풍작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시나리오를 읽었을 땐 약간 무슨 SNL 같은 꽁트극 같은 것들을 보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가장 인간적인 내면의 인간으로서의 어떤 서로의 입장을 얘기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놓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영화가 갖고 있는 질문, 그리고 현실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에 그럼 현실적인 대통령의 모습 아니야? 그걸 어떻게 한 거야? 라고 했지만 사실 그 안에 엄청난 이 트위스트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면에서는 조금 자유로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물론 이제 그 세 정상이 모여서 이렇게 얘기할 때 제가 얘기하면서도 좀 이 단어의 아이러니가 중재자 역할을 하려고 노력을 했다. 근데 사실 당사자잖아요. 이 단어가 가질 수밖에 없는 어떤 씁쓸함? 이런 것들은 또 이제 이 현대를 사는 우리가 함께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의 진지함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예, 질문을 듣고 보니까 글쎄요, 시간은 그렇게 지났는데 바뀌지 않은 현실은 분명한 것 같고, 오늘 영화를 두 번째 봤는데 사실 지금 너무 감정이 좀 치고 올라와서 머리가 되게 멍한 상태인데, 영화가 끝나고는
약간 시간을 주시는 게 <laughs> 예. 다음 질문 우선 받을까요? 네, 다음 질문 우선 받고 있다.
<clears throat>
괜찮으시대요. 네.
참 우리 민족은 충분히 불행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빨리 우리 민족의 불행이 새로운 희망으로 평화의 길로 가야 되지 않나, 그런 그냥 소시민으로서의 바람이 <laughs> 크게 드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